안녕 안녕! 오늘은 리나와 함께 보실 영상은 크러쉬의 Outside 보겠습니다. 빵빵빵! 그럼 같이 보실까요? 아, 너무 신나. 아후. 피아노다. 나 피아노 진짜 못 치는데. 아, 귀여워 강아지. 학학학. 두야 나가고 싶어? 지금은 안 돼. 형은 작업해야 돼. 아, 강아지. 뭐야? 때리는 거야, 강아지가? 빵! 아, 귀여워. 아, 재밌다 이거. 꽝.
오늘은 무슨 일이 생길지 궁금해.
아, 여행 가고 싶다.
밖으로 나가면 이쁜 여자들도 많은데
바다. 헉, 헐.
바람에 기대면 어디든 날아갈 것 같아. 너와 함께 보고 싶어 새빛 둥둥 sunset.
헐.
Pretty brown eyes
아, 왜 바다에 강아지가 가? 왜? 왜 가니? 넌 그냥 집에 있어. 내가 갈 테니까.
더 이상 따가운 눈치 보기 싫어. 못해 못해. Yeah, I'm down for
강아지가 캐리어에 있는 거야? 아, 사람이. 오, 오. 예쁘다.
지금 오늘은 밖으로 나가벼 기분 내일이면 끝나.
아, 신나, 이거. 말 그대로 개가 주인이 됐네. 오, 몸매 죽이는데? 에, 저기 장소 알아봐야 될 것 같은데? 예쁘다. 개멋, 헉, 헐. 예쁘다. 나보다 예쁜데? 아, 이거 좀 사기인데? 안 되겠는데? <laughs> 크러쉬 옆에서 저렇게 내가 앉아있어야 되는데? 그건 아니고요. 죄송해요. 와, 몸매 oh my god. 갑자기 개가 되고 싶네. 헐, 뽀뽀도 해줘, 개한테. 헐. 와우. 농구도 해? 와. 똑똑한 개네. 힘이 센데? 여자애가? 축구를 저렇게 세게 쳐? 오, 예쁘다. 나도 이거 푸켓 갔을 때 이 느낌이었는데 진짜 예쁘더라고. 개가 수영을 합니다. 수영. 개 수영.
아, 이거 진짜 무서운데. 어떻게 뛰어내리지? 저게? 저게 안 날아가나, 근데? <laughs> 신기하다. 이건 섹시하다. 많이.
아니면 만나서 정해 whatever you want.
헉? 이거 되게 섹시하다. 뭐야. 19금인데? 아, 붙는 게 아니었구나.
오늘 밤 난 운전대를 놔. 밟을 브레이크 없는 내 맘 swerving left right Flying straight up to the
저 되게 섹시하다. 여기 귀걸이 하는 거. 나도 해볼까? 되게 아프다고 하던데.
Pedal to the metal
나도 리무진 한번 타볼 수는 있나? 뭐야, 걔가 토해? 개토?
아무도 말리지 마, 말리지 마, 말리지 마. Wanna go outside.
근데 여자애들 진짜 예쁘다. 몸매들이. 아, 귀여워. 두야, 무슨 생각해? 난 너 생각해. <laughs> 나가 놀자고? Let's go. <laughs> 오, 진짜네? 그래, 나가서 산책하고 오자. 아, 귀여워. 사랑스러워. 나 강아지 좋아하는 남자 진짜 내 이상형인데. 아, 끝났구나. 아, 끝났네요? 끝났네. 기다려봐. 일단, 아닌데? 아직 안 끝났는데? 산책하고 오는 거야, 지금? 산책하는 게 지금 여자랑 이렇게 산책하는 거야? 개가? 너무 개 같은 인생인데? 개다운 인생이지. 오, 선팅도 하고. 좋다. 암튼, 여기 끝난 것 같으니까 일단 리나가 어떻게 이 영상을 봤냐면, 나는 일단 애완동물이 나왔다는 그 자체가 난 너무 좋아. 내가 원래 강아지 되게 좋아하거든. 거기다가 저렇게 약간 좀 포메리안 같은 얼굴, 하얀 곰돌 같은 인형을 되게 좋아하거든. 인형도 그렇고 동물도 그렇고. 근데 크러쉬는 솔직히 말하자면 잘생긴 거는 모르겠고 <laughs> 일단 나는 모르겠고, 일단 색감이랑 되게 행복해 보이고 약간 외국 영상 같아요. 그러니까 내가 원래 외국인이다 보니까 외국에 많이 봤던 영상 같고 한국인 스타일로는 아닌 것 같아. 왜냐면은 너무 외국인들 너무 많이 나왔고, 그냥 배경 자체가 한국이 아니라 외국인 것 같아. 그냥 자체가. 그러고 나는 이제 10점 만점에서 만약에 뭐 병첨을 한다면, 나는 10점 만점에서 9.5. 약간 조금 신나는데 모르겠어. 그냥 개인적으로? 이거 개인적인 건데 조금 모자라. 뭔가 좀 더 잘생겼으면은 10점 만점인데 좀 모자라. 그런 의미에서 내 별점이 마음에 들었다면 저희 리나찡 좋아요 and 구독 꾹꾹꾹 해주세요.